1kg 미만의 초경량 텐트입니다. 하지만 싱글 월이 아니고 더블 월입니다. 게다가 자립형이에요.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토키토키입니다. 오늘은 미니멀웍스의 초경량 1인용 텐트인 탠저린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텐트는 제 텐트는 아니고요. 그리고 협찬받은 텐트도 아닙니다. 오늘 리뷰를 위해서 회사에서 잠시 빌렸습니다. 지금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최신 상품인데, 제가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미니멀웍스사의 임직원분들과 개인적인 친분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텐트는 이미 작년, 재작년 출시되기 이전부터 이미 실사용을 몇 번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른 분들보다 좀 더 빨리 소개를 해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텐저린의 장점, 단점 골고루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 미니멀웍스 텐저린은 982g의 초경량 텐트입니다. 자, 그렇지만 982g은 텐트 스킨과 폴대만의 무게, 그러니까 순수한 무게이고요. 팩과 파우치 같은 이 각종 부자재를 다 포함하면 자, 1.06, 지금 현재 1.06kg으로 측정이 되네요. 물론 이 저울이 매우 정확한 그런 저울은 아니니까 그냥 참조 용도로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 1.1 정도 됩니다. 모든 부자재를 다 포함해서. 자, 파우치를 열어볼게요. 수납 파우치는 이렇게 옆쪽으로 또 개봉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재질 자체가 수납 파우치의 재질은 텐트 재질과 똑같아요. 그래서 수납 파우치도 굉장히 보들보들하고 느낌은 좋습니다. 자, 이 텐트가 새 텐트가 아니고 사용을 하던 텐트이기 때문에 지금 수납된 상태가 썩 좋진 않아요. 내용물 한번 보시죠. 스킨 있고요. 그리고 폴대 있습니다. 그리고 팩 8개, 그리고 가이드라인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자, 먼저 폴대를 꺼내 보겠습니다. 자, 폴대는 작은 리치 폴이 하나가 있고요. 이렇게 나머지는 메인 폴대가 이렇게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폴대가 이렇게 Y자, 양쪽으로 이쪽도 Y자, 이 반대쪽도 Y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시면 한쪽은 이렇게 끼우는 고정되는 부위가 있고 반대쪽은 고정되는 부위가 없습니다. 요 고정되는 부위가 안쪽으로 가도록 텐트를 결합을 시켜 주시면 돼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끼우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끼워주고요. 자, 마찬가지로 반대쪽 결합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렇게 네 군데 고정된 상태에서 여기 클립 있죠? 클립 이렇게 고정시키고요. 올라가면서 클립을 채워주면 됩니다. 자, 다음 ridge pole은 이 메인 폴대의 중간에 보면 여기 반투명의 토이가 있어요. ridge pole에도 토이가 있죠. 자, 이 부분을 그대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돌리면 바로 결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쪽 편 ridge 폴대 고리에 걸어주고요. 또 반대편 또 고리에 걸어줍니다. 자, 그리고 중간 부위에 있는 클립을 끼워주면 텐트 설치가 마무리됩니다. 자, 이제 pack down만 마무리하면 돼요. 자, 이렇게 설치해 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꽂아줍니다. 자, 그리고 앞쪽 팩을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반대쪽 마찬가지 똑같은 방식이고요. 자, 이 반대편 쪽은 이너 텐트가 이렇게 안쪽에서 스트랩으로 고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저를 잡아 당겨 가지고 또 pack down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 부분은 line lock stopper를 많이 사용들 하세요. 그래서 팩을 박고 line lock stopper로 위치를 조정하도록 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이 텐트 같은 경우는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그냥 스트링으로만 고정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팩을 박았는데 위치가 팩이 잘 안 박힌다 그러면 이게 자리 선정하는데 조금 애로사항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뭐 무게를 생각하면 또 용서가 되는 부분이죠. 360도 돌아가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텐트의 기본적인 폴대 구조는 MSR의 허바허바와 사실 유사하죠. 끝부분 Y쪽 구조로 해서 중간에 ridge pole 들어가고, 그런데 이 텐트는 이너 텐트를 설치를 하고 그 위에 플라이를 덮어 씌우는 형태가 아니라 플라이를 설치를 하면 이너 텐트는 안쪽에 걸려서 자동으로 설치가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설치가 매우 간단하고 특히 악천후 시에 비가 오거나 이럴 때 사용하기가 훨씬 더 좋죠. 원단은 나일론 10데니아 ripstop입니다. 그리고 폴대는 뭐 듀랄루민이고요. 텐트 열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퍼는 이렇게 방수 지퍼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퍼 풀러가 패브릭으로 달려 있어서 이렇게 사용은 굉장히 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전실 공간은 이런 정도 되고요. 전실은 앞쪽만 있고 뒤쪽은 없습니다. 뒤쪽은 이너 텐트를 조금 더 넓게 하는데 할애를 했고요. 전실은 아주 넓진 않지만 신발 놓고요. 그리고 이제 배낭을 다 풀고 난 이후에 빈 배낭을 놓는 데는 충분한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내부의 이너 텐트는 monofilament mesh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부 다. 그래서 이제 이 초경량을 유지할 수가 있는 거겠죠. 1kg이 채 안 되는 982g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겠죠. 자, 1인용 텐트를 구입하실 때 주의하실 부분이 이 외부에 원단이 있고 내부에 메쉬든 solid 원단이든 이너 텐트가 있는데 이 부분이 간격이 충분히 확보되는지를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일부 텐트들은 날이 습하면 특히 이제 나일론 같은 경우는 조금 처지는 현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습기를 먹으면 쭉 내려가서 이렇게 이너 텐트가 이렇게 붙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이너 텐트도 다 젖게 되고 자다가 침낭 위로 이렇게 결로가 막 떨어지는 이런 이제 불쾌한 경험을 하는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 텐트 같은 경우는 내부에 이 이너 텐트와 그리고 플라이 사이의 간격이 충분합니다. 그리고 제가 실제로 이 제품을 우중에 테스트를 했었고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너 텐트와 플라이가 붙는 이런 현상은 없었고요. 그리고 물론 이 내부에는 결로가 생깁니다. 생기는데 이 결로가 이쪽 이너 텐트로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이게 일반적인 그 메쉬가 아니라 monofilament mesh이기 때문에 굉장히 촘촘해요. 그래서 결로가 안쪽으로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이게 침낭으로 떨어지지 않고 옆으로 이렇게 굴러내리는, 그래서 상당히 편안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자, 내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너 텐트 안쪽은 65cm고요. 이 중간 부위는 한쪽은 이렇게 입구가 있고 반대쪽은 이렇게 삼각형이에요. 그래서 이 부위가 중간 부위가 95cm, 그리고 끝부분은 다시 65cm고요. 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210, 2m 10입니다. 자, 베개를 베고 이렇게 누웠어요. 제가 지금 베개를 꽤 높은 베개를 뱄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머리 위쪽 공간이 1인용 텐트인 것 치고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일부의 텐트들은 이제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폴대가 이렇게 옆으로 안 올라오고 이렇게 최대한 높이를 낮춘 텐트들 있죠. 그런 텐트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렇게 누우면 이 이너 텐트가 바로 얼굴 앞에 이렇게 막 다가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잘 때 사실 굉장히 좀 갑갑함을 많이 느낍니다. 근데 이 텐트 같은 경우는 측면이 초경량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위로 올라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머리 위쪽으로 이렇게 공간이 꽤 확보가 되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제가 매트리스를 안 깔았지만 여기에다가 7cm짜리 에어 매트리스 같은 걸 깐다고 하더라도 높이가 이 정도 돼도 머리가 여기 이너 텐트에 달라붙거나 뭐 이런 불쾌한 경험은 이제 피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바깥에서 보여드렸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너 메쉬와 플라이 사이에 공간이 매우 넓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비가 오거나 아니면 습기를 먹어도 이게 이렇게 밀착되는 경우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혹시 외부에서 결로가 생기더라도 이너 텐트로 떨어져서 안쪽으로 안 떨어지고 바깥으로 이렇게 졸졸 굴러내리는 거죠. 그게 monofilament mesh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물론 무게도 가볍고요. 자, 그리고 이 중간에 높이는 이 안쪽 이너 텐트 바닥에서 높이까지는 90cm로 스펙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닿이죠. 그래서 뭐 무게를 위해서 이런 정도의 불편함은 감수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아쉬운 부분은 지금 현재 이 텐트가 중간에 이너 텐트 바닥이 직사각형 구조가 아니죠. 오각형 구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용 그라운드 시트가 출시가 안 됐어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하지만 원래 경량으로 이렇게 하이킹 하시는 분들은 사실 그라운드 시트 거의 사용을 안 하시죠. 그래서 아마 제품 컨셉에 맞게 가벼움을 추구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그라운드 시트는 출시하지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1인용임에도 불구하고 이 텐트가 자립형이에요. 일반적으로 다른 1인용 텐트들은 비자립형, 그러니까 폴대를 세우고 팩을 박아야지만 텐트가 자립을 하는 그런 텐트가 많은데, 이 텐트는 폴대만 설치하면 텐트가 기본적으로 자립을 한다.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자인도 꽤 이쁘죠. 색상도 이쁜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이 텐트가 많은 BPL을 추구하는 경량 백패커들에게 사랑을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상으로 미니멀웍스 탠저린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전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뵐게요. 도바. 또 고리에.